사랑? 웃기지 마. 얼마면 되겠어? 얼마면 돼? 이 안에 너 있다.
이야.
딩요 어머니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
모릅니다. 우리 어머니가 요래 맹그러 놨는데 내보고 어찌라고.
엄마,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드라마 시크릿 마당의 주연 배우 헌빈의 인기가 좀처럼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사랑? 웃기지 마. 얼마면 되겠어? 얼마면 돼? 정말 판타스틱한 연기야.
헌빈님, 기획사에서 보낸 시나리오입니다. 이제 슬슬 준비를 하셔야죠.
Alright. 이 멍청한 대도시 사람들에게 나의 환상적인 맛, 어, 김떡순을 슬슬 보여줘야겠지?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몸은 뚱뚱하고 두뇌도 미꾸라지처럼 도망치는 데는 올림픽 금메달감이라고 했던 디룩이 왜 아직도 경찰서에 잡혀있느냔 말이야.
이제 좀 기별이 오네. 경찰 아저씨, 여기 후식 좀 주세요.
아니 후식은 무슨 후식, 여기가 무슨 당신 집 안방인 줄 알아?
아니, 집보다 더 좋아. 먹고 싶은 만큼 밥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자주 올걸요.
아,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어?
옥디룩 씨가 누구세요?
여기 여기!
아, 또 누가 시켜줬어?
대박! 짜장면까지 주다니 나 여기서 살고 싶어.
형님, 저예요.
어? 네가 여기 웬일이냐?
범빈이 빨리 탈출하랍니다.
야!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지. 나 여기에 오래오래 있고 싶다. 사실 나 말이지, 나라에서 주는 밥이 이렇게 맛있는 줄 미처 몰랐다.
이런 바보 같은 디룩! 세상 천지에 유치장에 적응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저씨, 청소하는 거 안 보이세요? 저리 돌아가세요.
어, 충성!
어?
음.
혹시 새로 오신다는... 맞네. 뒤에 계신 분이 새로 오신 대도경찰서 신임서장 김서장 총경님이시네. 그리고 난 수행비서 왕경무 경무과장이고.
충, 충성! 오해라 순경입니다. 좀 전엔 죄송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 낯이 되게 익어요.
얼마면 되겠어?
저 혹시 모르세요?
얼마면 돼?
지, 지금 뭐 하는 거냐고? 과장님이 오순경을 어떻게 알아?
우린 옥디룩을 소환하러 왔네. 디룩은 지금 어딨나?
이거다! 난 여기가 좋다. 범인에게도 유치장을 선택할 권리가 있다. 내 인권을 보호해달라.
저쪽에는 반찬에 돈가스도 나온다지. 주 일 회 치킨이 나온다는 말도 사실인가?
네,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나옵니다.
뭐 하셔요들? 저는 출발 준비 다 됐어요.
음.
어머, 과장님! 이런 헬기장 같은 시계는 어디서 사셨어요? 너무 특이하다.
주, 주택 바가지 같으라고 그.
저도 모르게 갑자기... 어?
본서에서 나왔습니다. 피의자 옥디륙을 송환하러 왔습니다.
방금 서장님이 직접 와서 데려가셨는데?
신임 서장님은 다음 달에 오세요.
뭐라고요? 이거다! 그래, 바로 여기야!
두 팀으로 나눠보라고요?
그래. 앞으로는 그렇게 나눠서 운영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리모 아저씨하고 결정했어.
어떻게 두 팀으로 나눠요?
그건 너희들이 결정해봐라.
<clears throat> 자, 그럼 팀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에 대한 백 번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성적순으로 나누는 건 어떻습니까? 공부 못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
오공구는 자꾸 공부 공부하는데 내가 이럴 줄 알고 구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우리 형아 공부 되게 못해요. 형아가 머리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공부 잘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온다리는 제 성적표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 오공군이 공부를 잘한다는 증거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내가 주장하는 공부를 잘한다는 건 자기의 재능을 잘 살리고 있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나도 공부 잘하는 겁니다. 내가 축구를 얼마나 잘하는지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몸 쓰는 것입니다. 난 머리 쓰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차별하지 마십시오.
야, 그럼 몸팀하고 머리팀으로 나누면 되겠네. 하나하고 오공이 머리 쓰는 거 좋아하니까 같은 팀하고, 둘이는 축구 잘하니까 당연히 몸이고, 내가 둘이하고 같은 팀 하면 되겠네.
좋은 생각인데?
이름을 뭘로 하지?
드림팀 어때?
오, 괜찮은데?
니네 영어 썼다 이거지? 그럼 우리 한국말로 최강팀이다.
아무거나 해. 이름이 뭐 중요해?
다들 드림팀 최강팀으로 합의한 걸로 알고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둘이야, 가자!
힛!
둘이야!
응? 어?
얘들아!
응!
드림팀입니다.
하나구나. 지금 즉시 뽀득뽀득 세차장으로 와.
알겠습니다.
하나가 동작 빠른데? 어? 저 글씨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게 뭐지? 음, 어머, 맛있다. 음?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러운 거야? 아우, 배도 아프고. 이 가루 아무래도 수상한데? 어? 어? 어?
어? 저건 또 뭐야? 또봇 Transformation! 당신을 공무집행 방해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어? 또봇 하이퍼!
하이퍼!
어? 야! 아, 아이고 배야.
빨리 화장실 다녀오기 바란다, 이사.
그 배가 아니거든. 아까 먹은 가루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응? 파워씨! 아이스콘! 콘! 콘!
어? 어디로 간 거지? 더 이상 길이 없잖아. 놓칠 리가 없는데? 지나간 차 중엔 없었잖아.
저 헌비님, 근데요.
근데요 뭐?
저에게 연기하는 법을 좀 알려주십시오. 저도 헌비님처럼 최고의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연기는 뭐 아무나 하는 줄 아나.
아니, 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요? 오디션이라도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헌비님!
아, 알았어. 액션!
세상엔 두 사람의 종류가 있지. 총을 든 사람과 아, 아... 삽을 든 사람!
컷! 아니, 대사 한 줄을 못 외워서 이게 지금 몇 시간째야. 이래가지고 연기하겠어?
액션 연기는 자신 있습니다.
한번 해봐.
저를 향해 총 쏘는 신용 한 번만.
탕!
어? 아유! 아유!
탕!
아!
뭐야, 왜 안 죽는 거야?
몇 방 더 맞아야.
탕탕탕! 대, 대체 언제 죽는 거야?
잠깐!
이제 죽는 거야?
아니요. 힘들어서 잠깐만 쉬었다 죽으려고요. <laughs>
하, 당신은 연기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소울이 없어, 소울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때는 처음이라 너무 긴장해서.
Alright, 좋아. 내가 특별히 한 번 더 기회를 주지.
감사합니다.
야, 니들 똑바로 안 해. 선배님이 말씀하시길 이게 액션 연기의 진수라고 하셨다. 이걸 잘해야 모든 걸 잘한다. 자 봐라, 내가 얼마나 잘하면 사람들이 나보러 몰려오잖니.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저는 오늘 어 김떡순 런칭쇼의 사회를 맡은 노피롱이에요. 환상의 맛 어 김떡순입니다.
저기요, 저기요. 나도 헌빈 사인 받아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유, 저기. 에이, 저 아줌마 왜 이렇게 힘이 세? 어? 저거 혹시 드림팀, 최강팀 모두 출동! 어? 얘들아, 방금 저 밴에 탄 사람이 차고 있던 시계 말이야. 가짜 경찰이 찾던 거랑 똑같아. 잡자. 최강팀, 검정색 밴이 너희들 쪽으로 간다.
뭐가 온다는 거야?
검정색 밴 같은 거 없습니다. 오바라죠 이상.
아니야, 분명 그쪽으로 갔어.
뭐야, 색깔이 변하는 거였어. 하나야, 밴을 찾았어.
잘했어. 그럼 위치 정보를 알려줘.
오케이. 근데 최강팀에도 알려줘야 하지 않을까?
아니, 그럴 필요 없어. 우리 둘이 잡으면 되니까. 왜?
어? 어? 잠깐만. 드림팀은 그 밴의 위치를 찾은 것 같은데?
어, 진짜? 좋아. 그럼 드림팀을 쫓아가자. 걔들을 쫓다 보면 그 밴의 모습이 보일 거야. 그때 우리가 먼저 나가서 길을 막고 그 밴을 잡으면 돼. 자, 가자. 좋아.
어? 쟤들이 어떻게 저기 있지?
우리가 저 밴을 몰고 이쪽으로 오는 걸 눈치챈 것 같아.
우리 뒤를 따라온 거지?
먼저 잡는 게 임자지. 와이, 저 밴을 잡아!
엑스, 지면 안 돼!
이라고 그러더라고.
어?
어?
이 기름에 불 붙이면 우린 끝장이야.
야, 배는 우리 드림팀이 먼저 발견했어. 니들 치사하게 이게 뭐야?
웃기지 마. 치사하긴 뭐가 치사해. 우리가 뭐 반칙이라도 했냐?
맞아. 그냥 우리가 빨라서 먼저 와 있던 것뿐이야. 니들이 느려 터진 게 문제지.
뭐라고? 니들이 이렇게 새치기해서 스파이더맨만 안 썼어도.
또봇 제일 원칙.